세 번 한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그, 아, 그걸 한 번으로 그런 거구나.
그 이제 인터를 하시 하시면 두 번, 인터를 안 하시면 세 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어쨌건 길이는 세 번.
네, 죄송합니다. 저쪽에 준비가 됐다 그래가지고 일단 한번 훑어볼 테니까 그거 상의는 계속 계속 하셔야 돼요.
네. 예.
자, 찬양 끝났고요. 헌금송, 헌금송입니다. 지금 여기 큐시트에는 Yes and Amen으로 되어 있는데 미랄 엠알로 준비해 주시는 걸로 하고, 아까 박재현 전도사님 저기에 준비했습니다. 마지막 찬양 드렸고요. 계신 자리에서 헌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계신 자리에서 같이 지금은 헌금 시간입니다.
이거 그냥 인터한다고 얘기 안 하시고 거기 세 번 하시면 돼요.
네? 아니요, 다시 바꾸셨어요. 그래서 큐시트 그래서 다시 만들어드린 거예요.
그, 그럼 Only King Forever에서 테너 하실 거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아, 멜로디 하죠.
찬양 다음에 헌금 다음에 그리고 설교입니다.
제가 테너라고 했잖아요.
헌금이 설교 앞에 있습니다.
헌금송은 어쨌든 아니 저기 설교는 안 하시죠. 그러면 둘만 그
엠알 들어오는 것까지만 듣고 다음 진행할게요.
하실 건데 내가 이제 인트로를 하고 나면 노래 부르시고 그 다음에 기도할 때는 제가 주 앞에 엎드려 하고 그 다음 두 번째 기도
엠알은 박재현 전도사님의 아이패드에 준비했습니다.
아바아버지 A 부분을 나는 칠 거거든. 거기 치라고 하셔서 그런 다음에 그 다음 곡까지 가고 미아는 안 할 것 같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 설교 찬양은 제가 눈치 보면서 들어가면
네.
헌금 시간입니다.
그때까지 해봐도 돼, 이 사람들? 아니, 하지 마. 그럴까요, 그럼?
네.
네.
저번 주보다 모니터 환경이 좋아진 것 같아요.
여기
네?
저, 저 헌금 있다가 옷이 저 안에 있는데 돈 저기다 넣어놨어.
네, 그래서 아까 얘기한 거야. 지금 다 꺼내야 된다고.
그러니까 봉투만 어떻게
이제 앉아서 앉아서.
아니, 예배팀은 그런 그 과단성도 필요하잖아. 그다음에 찾아 찾아.
전화가 정작 얘는 돈을 안
계좌로 보냈습니다. 라고.
전화.
나도 봉투 넣고 계좌 보냈어. 헌금 헌금.
내가 돈을 옷에서 넣고 저 안에 넣어가지고 내가 헌금으로 주는 돈을 뺐어.
한국교회의 헌금 카드 결제 시스템은 한 몇 년 정도 뒤에 도입될 수 있을까요?
요즘에
아이패드에 선풍기도
선풍기도 음악 아까 어, 예, 예, 아직 못했네요. 네네. 그러고 제가 여기 바로 와가지고 아직 못했어요. 요거 끝나고 세팅해드리면 바로 할게요. 없어요. 클라우드에 막 돈을 주는 데가 없고 찾아서 옮기거나 받거나 막 이렇게 해야 되죠.
세상을 지금 김라온님 손에 계신.
어, 나온다. 엠알 나옵니다. 흘려야 피, 예, 체크 됐고요. 어차피 밸런스는 목사님께서 들으실 테니까. 네. 한국에서 기도합니다.
아무거나
축복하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설교 시간입니다. 설교. 설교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같이 있습니다.
십일조 봉투 하나 빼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하늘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이것으로 날마다 임재 안에 사는 법이라고 하는, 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이런 말씀이 있어요. 빨간 글씨 시작. 그가 내 안에 없음이라. 또 다음, 또 다음 너희가 내 안에 거하는 무엇인지 시, 그리고 요한복음 예 그리고 첫 일 대지 함께 있습니다. 시작. 육신의 것이 죽어야 한다. 그리고요 unless a grain dies. 예, 그래요. 다음 갈라디아서. 네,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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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 과거라는 껍데기다. 네. 네. 네, 그럼 대지는 뭐 다 넘겨주시고요.
수정아, 그리고 큐, 큐시트 하나 그 목사님
자, 설교가 끝나가고 있어요. 이, 이 키, 이 키 안 주나요? 경배.